예, 가정의 달. 그런데 오늘날은 이구동성으로 말을 하기를 가정이 해체되는 시대라고 말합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가장이 힘을 쓰지 못하고 아내는 아내대로 힘들고 자녀들은 학원가로 또는 공부하러 내몰리고 어릴 때부터 경쟁 체제에서 살아가느라고 아주 힘이 드는 시대입니다. 청년들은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는 대신에 노인들은 자식 뒷바라지 하느라 노후 대책을 마련해 놓지 않아서 편안히 쉴 만한 나이에도 쉬지 못하고 일을 해야만 하는 실정입니다. 이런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가정을 건강하게 이루어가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여러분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그 해답을 찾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서의 맨 마지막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보면은 성도들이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후에 천국을 바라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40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을 한 끝에 드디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모세는 비록 요단강을 건너보지도 못하고 가나안 땅을 밟아 못하고 죽었지만 이스라엘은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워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자, 그런데 막상 가나안 땅에 들어와 보니까 그곳에는 예상외로 많은 족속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이라 불리는 아모리 족속, 헷 족속, 브리스 족속 이런 다양한 민족들이 이미 터를 딱 잡고 있고 그래서 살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은 아직도 청동 무기인데 반해서 해안가에 자리 잡은 블레셋 민족은 철로 된 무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엄청난 민족입니다. 가나안 땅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이런 족속들은 하나같이 전부 강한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읽어보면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이스라엘이 도착은 했지만 문제는 이 약속의 땅이 그냥 주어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그 민족들은 몇백 년 동안을 조상 때부터 살아온 그 터전을 그냥 내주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으로 분배받은 이 땅은 이미 터줏대감들이 다 터를 잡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텅 비어 있는 곳, 주인 없는 땅, 쉽게 얻어질 수 있는 그런 땅이 아니라 들어가서 싸워야 하고 뺏어야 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그런 곳을 하나님은 약속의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얼마 전 방송의 연예 프로그램에서 본 내용인데, 어떤 연예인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한 연예인이 이제 자기 경험담을 이야기합니다. 잘못된 부동산 정보에 속아서 땅을 산 어떤 사람 이야기입니다. 지적도에 나오는 내용만 보고 현지를 가보지도 않고 땅을 샀는데 막상 가보니 산중턱 계곡에 있는 땅이라고 합니다. 아무 쓸모없는 땅을 좋은 값으로 이렇게 속아서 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의 부동산 전문가가 충고하는 말이, 부동산이나 땅을 살 때는 지적도만 믿고 사지 말고 꼭 현지를 답사하라고 충고하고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내용도 바로 그런 상황과 비슷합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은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탁 불러놓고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3장 8절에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내려가라 하노라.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약속의 땅입니다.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라고 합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광야 생활 40년을 고생고생하면서 따라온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웬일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고생시키면서 데리고 왔으면은 나누어 가질 땅이 이미 준비되어 있어야 안 됩니까? 그런데 막상 도착해 보니까 그 땅에는 이미 다른 주인들이 다 차지하고 있어서 비켜줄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광야에서 아말렉을 비롯해서 수많은 여러 민족들과 전쟁하느라 힘들었고 지쳐있는데 이 약속의 땅까지 와서도 또다시 피를 흘려야 하고 전쟁을 해야 되니까 이스라엘이 썩은 기분이 안 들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약속의 땅이냐? 이게 무슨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냐? 그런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여호수아의 내용대로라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무슨 부동산 사기라도 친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한두 번 전쟁을 치른 것도 아니고 여호수아서 12장에 보면은 자그마치 31개의 성읍들을 전쟁을 통하여 빼앗아야 했습니다. 많은 희생을 하고 죽기도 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전체 내용은 온통 이런 전쟁 이야기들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미 들어왔지만 그것을 얻기까지 싸우고 싸우고 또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이런 땅을 약속의 땅으로 모세에게 소개했을까요? 자, 싸워야 하는 땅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 땅은 그리 비옥한 땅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과는 거리가 먼 땅입니다. 바다와 사막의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비가 늘 부족했습니다. 강수량이 적었습니다. 그래서 농사짓기에 적합하지 않고 척박한 땅입니다. 열왕기 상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솔로몬이 두로 왕에게 땅을 서무고월이나 선물로 주었는데 두로 왕은 공짜로 받은 땅임에도 불구하고 쓸모없는 땅을 받았다고 투덜거렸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이처럼 약속의 땅은 척박하고 볼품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면 우리 앞에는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푸른 초장이 펼쳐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우리가 하는 일마다 잘 되고 형편이 조금은 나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앞길에 장밋빛 그러한 땅이 펼쳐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말로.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도 우리의 인생길이 왜 이렇게 험한 것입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근심과 걱정이 없어야 하는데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오히려 더 걱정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교회에 다녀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답답한 것 같고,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시험을 받을 때가 많고, 여러분 왜 그럴까요? 오늘 이 본문에서 그에 대한 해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죽을 날이 임박했습니다. 아직도 정복해야 할 땅은 많고 쫓아내야 할 가나안 족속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나이 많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다 모아놓고 마지막 유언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유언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합니까? 당연히 다음 후계자를 누구로 세우고, 전투는 어떻게 벌여야 하고, 측면 보급은 누가 지원하고, 뭐 이런 말들이 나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기 보니까 그런 말은 전혀 없습니다. 단지 하나 강조하는 말은 15절에 나오는 선택하라는 내용입니다. 선택하라. 누구를 섬기기를 선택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의 보기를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데 세 가지 중에서 어느 하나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것을 섬길 것이냐, 그것을 선택하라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그 세 가지가. 15절 내용입니다. 첫째, 옛날 이스라엘 조상들이 섬기던, 너희들이 섬기던 그 신들입니다. 둘째, 현재 이 가나안 지역의 원주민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입니다. 지금 싸우고 있는 이 가나안 지역의 그 원주민들의 신들입니다. 셋째, 여호와 하나님이란 그 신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세 가지 보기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객관식 문제입니다. 찍으면 30%. 네? 그렇다고 해서 객관식이니까 하나를 찍으라 이런 것이 아니고 자기가 먼저 모범 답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세 번째 것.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호수아가 이토록 단호하게 그들에게 선택하기를 명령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누구를 섬겨야 할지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말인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지금까지 계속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싸움에서는 계속 승리하고 땅도 계속해서 불어나고 가만히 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땅과 함께 이방신들도 들어왔습니다. 즉 무력으로는 계속해서 이기는데 정신적으로는 오히려 정복을 당하는 것입니다. 땅덩어리는 불어나는데 그 결과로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는 자꾸 멀어져만 갑니다. 이대로 간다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을 것이 뻔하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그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마지막 유언으로 너희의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가 보기로 제시한 이 세 가지 신들을 우리가 자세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뭔지 알아야 정답을 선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첫째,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입니다. 자, 이것은 이스라엘 조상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기 전에 섬기던 수메르의 신들입니다. 셈족의 신들입니다. 셈족들이 섬기던 신들은 하늘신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늘 최고의 신이 누군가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태양신을 섬기고 달신을 섬기고 별신을 섬겼습니다. 항상 하늘의 신들에게 경배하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풍족했기 때문에 정신적인 세계를 지배하는 하늘의 신들을 섬겼습니다. 둘째는 현재 가나안 민족들이 믿는 신들입니다. 아까 바벨론의 신들은 하늘의 신들을 섬긴다고 한 반면에 가나안의 여러 민족들, 아모리 족속의 신들은 땅의 신들입니다. 가나안 땅은 땅도 비옥하지도 않고 비도 자주 오지 않아서 농사가 잘 안 됐습니다. 바벨론의 유브라테스 강처럼 큰 강도 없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그래서 늘 땅 위에서 잘 사는 문제에 집착해 있습니다. 일단 풍요로워야 하고 생산이 늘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농사와 비를 주관하는 바알신을 섬겼고 다산과 풍요로움을 주관하는 아세라 여신을 섬겼습니다. 전부 다 땅의 신들입니다. 자, 아까 바벨론 신들은 하늘의 신들이죠. 그리고 가나안 신들은 땅의 신들입니다. 여러 가지 잡종 신들을 다 섬겼습니다. 복 준다고 하면 오만 가지 신을 다 섬겼습니다. 물신, 땅신, 나무신, 파리신까지 섬겼습니다. 파리신이 뭔 줄 압니까, 여러분? 바알세불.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바알세불. 파리신입니다. 원어로 보면 똥파리신. 다 섬겼습니다. 왜? 자손들을 많이 놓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호수아가 요구하는 것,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는 그 주장은 다른 민족이 들으면 이건 뭐 택도 없는 주장입니다. 복 준다고 하면 아니 다 믿어야지 왜 여호와만 섬기냐고 이렇게 비웃을 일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셋째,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신입니까? 자, 조상들이 믿던 바벨론의 그 신들, 하늘의 신들, 정신적인 복을 준다고 하는 그 하늘의 신들, 그리고 현재 가나안 민족들이 믿고 있는 그 신들, 물질적인 복을 주는, 땅의 복을 주는 그런 신들. 자, 그러면은 여호와 하나님은 설 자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좋은 것들은 전부 우상신들이 다 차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하늘의 축복을 준다고 한들 그것이 그 뭐 그렇게 감명이 있겠으며, 땅의 물질적 축복을 준다 한들 그것이 뭐 그렇게 감명이 있겠습니까? 하늘의 것으로 유혹할 수도 없고 땅의 것으로 유혹할 수도 없고 아무 매력이 없어 보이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왜 여호수아의 가정은 선택했을까요? 아무런 매력이 없지 않습니까? 다 우상신들이 다 가져갑니다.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24장 전체를 쭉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소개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모세를 통하여 우리를 애굽으로부터 인도하여 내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40년간 광야 생활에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신 자, 즉 구원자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셈족들이 섬기던 그 수많은 하늘의 우상신들, 함족들이 섬기고 있는 가나안의 수많은 그 우상신들, 땅의 우상신들, 이들은 모두 말은 거창하게 합니다. 사람들에게 약속들은 많이 합니다. 공약은 많은데 그 공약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한마디로 공수표만 남발하고 실제로 해주지는 못해. 그래서 그들은 참신이 될 수 없고 허울 좋은 우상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여기 결혼하지 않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처녀들 있으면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남자를 고를 때 결혼하면 다 해준다고 하는 그런 남자들 믿지 마십시오. 오빠 말만 믿어봐. 그 말에 속아서 신세 망친 사람은 한둘이 아닙니다. 결혼하기 위해서는 온갖 말로 다 해놓고 막상 결혼해놓고 보면은 이 뭐 애를 먹입니다. 논탱이 논탱이. 빈둥빈둥 놀고 생활력도 없습니다. 여러분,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선택할 수 있을 때 선택을 하지 못하면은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빠만 믿어봐 이런 말보다는 지금은 비록 어려워도 우리 같이 한번 고생해보자 이렇게 말하는 남자가 있다면 그것은 믿을 만합니다. 빨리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주겠다는 남자들보다 함께 있겠다고 하는 남자가 더 믿음스러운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은 핫바리 우상신들이 약속만 번저리게 하는 그런 실제로는 해줄 능력이 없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실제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와 기쁨도 함께하고 슬픔도 함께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힘들고 고통 중에 있습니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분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고백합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하나님은 약속을 했으면 분명히 성취하십니다. 그 일을 이루십니다. 그 구원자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체적인 삶에 역사하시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와 우리 가정도 여호수아의 이 준엄한 명령 앞에 서 있습니다. 무엇을 택할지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정답을 고르시겠습니까? 1번 우상신입니까? 2번 우상신입니까? 아니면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노라고 하면서 먼저 정답을 제시한 여호수아의 길을 따르시겠습니까? 서두에서 여러분에게 질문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한 그 땅이 왜 기대했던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고 척박한 광야였으며 준비가 다 되어서 받기만 하면 되는 그 땅이 아니라 우리가 애써서 싸우고 개척해야만 하는 땅인지 여러분들 깨달았습니까? 여러분? 이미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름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 앞에는 여전히 험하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계속 발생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가정에, 여러분들 직장에, 현장에 왜 이렇게 형통하지 않습니까? 성도라면 믿음의 능력이 따르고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잘 살아서 보란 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데 성도로서 이 땅에 살아가기가 오히려 더 힘이 드는 것이 실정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기에 대한 결론을 확실히 내고 세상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선택하기를 바라십니다. 선택이 중요합니다. 선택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만을 선택하기를 바라십니다. 매 순간 순간 순간마다, 매 순간 그 순간마다 하나님은 계속 선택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늘의 우상신들로부터 기대되는 정신적인 만족, 땅의 우상신들로부터 기대되는 풍요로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밭에 먹을 것이 없어도 우리 가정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오니 주님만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은 이런 고백을 매 순간순간마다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속의 땅으로 받은 이 세상은 이토록 척박한 땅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만 선택해야만 하는 그러한 땅이 우리가 받은 약속의 땅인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이러이러한 풍족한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비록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중에 있더라도 하나님만 섬길 수 있다면 만족하다는 그러한 고백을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로 복을 주시되 절대로 왕창 주시지 않습니다. 저는요, 누가 간증하면서 내가 이러이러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왕창 주시더라, 그런 말 하면 저는 믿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한꺼번에 감당도 못할 복을 주셔서 그것 가지고 세상으로 떠나 살도록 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은 하나님만을 선택하도록 만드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인데 그건 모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그의 자녀에게 적절하게 복도 주시고 적절하게 단련도 시키십니다. 그리하여 우리로 하여금 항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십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축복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가 우리의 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은 그 땅이 비록 그 땅이 비옥하거나 좋아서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실 장소이기 때문에 그 땅이 약속의 땅인 것입니다.
아멘.
농사도 제대로 지을 수 없고 척박하고 항상 이방 민족과 싸워야 겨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절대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해야만 살 수 있는 곳, 그래서 항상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환경, 그곳이 바로 약속의 땅입니다. 그곳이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 자신이 그에게 상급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지금 어렵고 살아가기가 힘드십니까? 가정 문제, 자녀 문제, 경제 문제, 신앙 문제로 고통 중에 있습니까? 여러분 앞에 여러분을 괴롭히는 가나안 족속들이 많습니까? 여러분을 시험 들게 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감사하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어려움이 바로 감사의 조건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선택하는 자에게 함께 하십니다. 만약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아무리 어려운 문제에 놓여 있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고 고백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가정은 이미 약속의 땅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현장에 적과 꿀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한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땅이 척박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감사하면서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고백했던 갈렙과 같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을 우리가 개척해 나가며 한평생 승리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쁘나 즐거우나 괴로우나 슬픈 일을 만나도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해 만족하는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 한 주간을 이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이 가는 곳에 승리만 있게 하여 주시옵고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만을 선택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의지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